열쇠가 필요해.
음, 잠긴 곳이 너무 많아서 열쇠를 구매를 하고 오겠습니다. 여섯 개 정도면. 오, 이럴 줄 알았어.
불가능해. 안 돼.
이래서 열쇠를 잠긴 곳을 포기하면 안 되는 이유가 있는 거군요.
안 돼.
잠깐, 이게 안 된다고?
안 돼.
뭐지? 기드참 없는데? 설마 여기서 울려 퍼지고 있진 않겠, 않을 텐데도.
안 돼.
어, 왜 이러지? 기드참도 없고.
안 돼. 불가능해.
약간 버그인가? 아, 설마 기드참을 공유 창고가 아니라 일반 창고에 기드참을 놨나? 아, 알았다. 기드참이 여기 있으면, 그쵸, 이게 안 주어집니다. 이것도 제가 초보라서, 그쵸, 이래야 주어지죠. 그래도 오늘의 첫 번째 득템이네요. 화염파괴참은 여러 개 들 수 있고, 네, 기드참은 어, 공유 창고에 두지 않으면 이게 획득이 불가능합니다. 그러니까 하나 이상 획득이 안 되는 거죠. 눈칫밥으로 찾아냈네요. 그래도.
제가 지금 마법 아이템 보너스가 영일 거예요. 네, 매직 찬스 관련된 아이템이 전혀 없죠. 근데도 이렇게 상자에서 행운이 따를 수가 있다는 거. 그래서 언제부턴가 저는 이거 상자를 항상 열고 다닙니다. 없으면은 좀 귀찮아도 키를 들고 오는 한이 있더라도 상자에서 기드, 기드 부적 득이네요. 어, 뭐야. 바구니가, 아, 근데 설마 포털이? 되돌아가죠 뭐. 오, 뭐야. 그럴 줄 알았어. 이게 항상 불행이 행운을 다시 길어낸다고. 포털이 없어가지고 반대로 나와서 인연이 없는 상자를 건드렸더니 백스룬이 나왔습니다. 그렇구나. 두 번째 득템입니다. 일단은 들어가겠습니다. 또 잠겨있고. 오, 이럴수가. 오늘 무슨 날이지? 자룬이라니. 전 자룬은 못 먹어봤습니다. 오늘 메피스토 억류지 뭔가 있네요. 사실 여기 제가 도는 사냥터가 아니거든요. 제가 도는 사냥터가 아닌데 보통 디아랑 바알만 주로 돌고 있습니다. 자루는 처음 먹어보네요.
어제 또 저희 또 시청자분께서 제 그 창고 정리랑 좀 캐릭터 컨설팅이라 그러죠. 조언을 되게 친절하게 해주셔가지고 제가 자룬을 하나 감사의 의미로 드렸는데, 메피스토가 자룬 하나 먹어라 이러면서